사라 여러분 안녕하세요. 짧은다. 이렇게 한 샷은 처음이네요. 자, 오늘은 묘서마켓에서 구매한 이런 거 왔어요. 지금 주문한 게 와가지고 너무 기쁘네요. 자, 그럼 함께 바로 뜯어보도록 할게요. 아, 너무 떨린다. 자, 먼저 여기 오픈 해볼게요. 기대된다. 제가 좀 많이 주문했거든요. 과연 얼마나 들어있을지. 아, 서포트 너무 많네요. 완전 많아. 빼보도록 할게요. 아, 대박. 이거 찢어지면 안 돼. 조심조심. 와, 대박이다. 몽땅, 몽땅! 카메라 한번 다 타게 해볼까요? 몽땅. 다 안 탔나요? 이 정도면 다 탔지 않나요? 우와, 진짜 많죠? 먼저 제가 한번 잘 정리하고 와볼게요. 먼저 이렇게 다 정리를 했는데, 먼저 여기에 있는 세트 것부터 다 준비를 했어요. 자, 그럼 한번 바로 까볼게요. 첫 번째 세트, 요거는 제가 들어봤는데 친구가 줬다고 하네요. 혜인님 참고 제가 다 만든 겁니다. 혜인님 거고요. 이런 거 다 제가 다 제작한 겁니다. 네, 자, 줄 거 아셨나요? 자, 일단 한번 까볼게요. 대박. 너무 예쁜데? 아, 먼저 얘부터. 얘는 잠깐 이렇게 다 했고, 이게 왜 이래. 저한테 이거 안에 있는 거 대박. 이 신기한데? 이거 옛날에 받은 거래요, 친구한테. 아니, 누군 친구인지 모르겠지만, 열어볼게요. 너무 좋다. 열어볼게요. 너무 귀여워. 진짜 귀엽다. 여러분, 첫 번째는 또 곰돌이가 딸기 들고 있어요. 이거 쓰지 못할 것 같아. 너무 예쁜데? 요거랑 두 번째는, 아, 쓰긴 잠깐 비켜요. 이렇게 귀염귀염한 인스. 세 번째는 <gasps> 너무 귀여워. 단발머리 곰돌이. 요런 거를 요즘 좀 많이 그리는 것 같더라고요. 테디베어. 너무 귀여워. 짠! 아하! 이건 토끼. 이거 그냥 아예 스티커인데? 와, 완전 이뻐. 완전 귀염귀염해. 왠지 나 닮은 듯? 그건 좀 아닌 듯. 자, 두 번째 세트 들어갑니다. 아, 예, 신난다. 자, 이거는 이것도 여기에서 직접 제작해준 거래요. 한번 열어볼게요. 잘 보이시나요? 제가 이런 건 좀 처음 해봐가지고 유튜브로. 안에 있는 것도 너무 예쁘다. 이렇게 푸린 거랑 요게 있네요. 푸린 너무 귀여운데? 일단 여기에다 이것도 잘 신어주고. 자, 세 번째 깡! 와, 점점 신나고 있어. 이거는 이게 예시 작품인데 주셨어요. 와, 대박이다.
지렸다. 한번 까볼게요. 슉슉슉슉. 이런 거 까는 게 완전 재밌는 것 같아. 일단 원래 이렇게 넣는 거 국룰인 것 같아. 물티슈 이거 딸 때 있잖아요. 그런 식처럼 붙여놔. 국룰. 아니 여기 까는데 자꾸 왜 이렇게 이상한 데 까냐. 여기 약간 뒤에 까버리기. 여기 뒤에서 까버리기. 헉? 뭘까요, 여러분? 더 있나? 저 확실히 없어. 이거 내가 진짜 갖고 싶었던 건데, 유니콘. 뒤에 비치네. 지금 요즘 날씨가 따뜻한데 유니콘 좀 안 어울리는 것 같아. 요거는 이렇게 치즈 핸드코리아에서 보내주신 건가 봐요. 오, 너무 이쁘다. 잘 보이나요? 그런 다음에 <gasps> 요거 쓰라고 마트를 이렇게 붙여주셨어요. 이렇게 쓰라고. 좀 잘 쓸게요. 마지막 거는 좀 보이는데. 따. 귀여워, 사과. 사과파이 먹고 싶어졌어, 같이. 그러면은 그 다음 거는 보도록 할게요. 요것도 들어있었어요. 어디 건지 모르겠지만. 구매 진짜 감사합니다. 완전 이거 좀 여기 싸고 좋아요. 이건 뭐죠? 좀 조금 들어있는데. 그래도 한번 따볼게요. 이런 거는 오늘 제작했다고 하네요. 이거 새 거래요, 또 마트가. 너무 감사해요. 서비스! 내가 제일 좋아하는 건데, 서비스. 서비스. 아니, 서비스 버린 것 같아. 안에 마멜이, 요즘엔 저 마멜이 푹 빠져버렸어. 산리오 진짜 너무 귀엽죠? 짱추. 자, 그런 다음에는 어떤 시리즈? 이거 먼저. 이거 네메를 한 통 다 주셨어. 통 진짜 크신 듯. 잘 보이시나요? 햇빛 강한지. 너무 귀염귀염해요. 이거 진짜 너무 잘 쓸 것 같아. 요거였습니다. 병아리 너무 귀엽다. 병아리 저 이런 거 너무, 너무 홀릭됩니다. 하나도 쓰지 못할 것 같은데 여기 있는 거. 저 고양이 너무 좋아하는데. 고양이도 완전 좋아하지. 자, 그런 다음에 떡메 시리즈, 아니, 스티커 시리즈 먼저. 자, 그러면은 스티커는 과연? 뜨끈뜨끈, 뜨끈뜨끈. 우와. 다이어리처럼 예쁜 듯? 좀 다이어리에 쓰면 좋을 듯? 스티커. 핑크 색깔이다. 삥꾸삥꾸. 삥꾸삥꾸.
자, 그러면은 그런 다음에 메모지 진짜 많아. 근데 솔직히 말하자면 스티커 하나가 없어졌어. 이거 넣었다는데 스티커 화분까지 다 싹싹. 스티커 이거입니다. 노란색 귀여워. 맨날 이럴 때는 메모지. 자, 한번 그럼 하나하나씩 가볼게요. 첫 번째 메모지입니다. 이것도 핸드코리아에서 준 거고 설명은 잠시. 이것도 프린 메모지인데요. 프린, 아니 떡메, 프린 떡메였고. 어쨌든 프린 떡메 너무 귀엽고 이것도 설명했으니까. 요거는 귀엽다. 이거 애기 진짜 귀여워. 이런 거였고. 그런 다음에는 곰돌이. 저희 집 포도처럼. 아, 맞다. 이번에는 다른 모습. 아, 잠자는 거 너무 귀여워. 요거는 이제 떡메예요, 이것도. 모로리 진짜 귀여워. 그레타가 있는 슝 날아갈 것 같아. 이 떡메가 많아가지고 설명을 짧게. 곰돌이 이것도. 곰돌이 좋아하시는 건가? 아니, 이런 게 좀 많이 많나? 아, 이것도 곰돌이. 곰돌이야, 이게 진짜 귀엽다. 이거는, 양이 손가락. 이것도 똑같은 건가? 일단 꽃 있는 거 귀엽다. 이랑 좀 잘 어울려요. 또 설명. <gasps> 유니콘. 아, 맞다. 설명했지. 이것도 설명하니까 띄워놓고. 하나하나씩 다 예뻐. 구름이 동글동글해. 구름이 너무 예쁘다. 이거 제스틱 하고요. 이거는 시나모롤 메모지. 그리고 이것도 똑같은 거. 우와, 이건 얼음 같은 거네. 너무 예쁘다. 자, 오늘은 이렇게 해서 리뷰를 남겨봤는데요. 더 재밌는 영상으로 돌아올게요. 그럼 다른 영상 보러 가시고요. 안녕.